네, 메인 계정 552돌 148 호부 멜뤼진 명함 먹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은 호부부터 해서 들어갑니다. 가볍게 삼성. 역시나 은퇴. 아, 은퇴. 금태가 와야 10연차를 갈 텐데, 아, 금태가 왔네요. 닫고 갑니다. 뭔가 글자가 늘어났는데 안 보고 스킵해버렸네. 개같이 해장 바치네요. 다시 호부 갑니다. 은퇴고요. 은퇴고요. 아, 또 은퇴네. 호부 엄청 빨아먹히네. 아, 지금 이제 호부 10장이 털렸습니다. 그저 은. 11장째 은입니다. 12, 13, 14, 15, 16, 오, 17. 오이씨, 엄청 안 주는데? 18, 19. 네, 이번에 20번째 호부입니다. 30연차가 들어간 거죠? 아니, 무슨 신의어만 두 장이요? 21장째.
어허, 이름 왜 저래? 23, 24, 25, 드디어 금태 26장째. 어우, 10연차 해봅시다. 또 예장받친가? 예장받치네? 자, 26장까지 갔었죠? 27, 28, 맵다 진짜. 29, 이번에 30번째. 호부로만 30번째. 돌까지 쓴 걸로 치면 50번째. 아, 이게 이렇게 안 뜬다고? 자, 금. 쓰레기여도 금이에요. 이번에 조금 읽어봅시다. 보자. 결정 후 하며 상동석이 소비됩니다. 이런 문구가 추가됐네. 잉? 해클? 자, 일단 금태 서번트들 나왔으니까 다시 10연차 갈게요. 잠깐 doubling 이슈. 근데 진짜 저번에는 여기 메인 계정 할 때 호부 3장으로 멜리진을 데려왔는데 그래서 그런가 엄청 안 나오네요. 곤란한데? 얘가 왜 나와? 일단 금태니까 가긴 할게요. 예. 생각지도 못한 픽두를 당하네 내가.
케마모는 쓸 데가 진짜 없는데? 저거 보고 업해봐야 힐량 늘어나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게 땡인 걸로. 하, 씨, 아프다. 네, 금태 서번트 나왔죠? 10연차 갈게요. 무료돌이 이제 별로 안 나왔어요. 하, 별 좀 올라가지.
円卓第2席、騎士パーシバル。ここに限界を果たしました。もう一つの聖僧とともにあなたの力となりましょう、マスター。
퍼시벌 명함이었네요. 자, select 박아놓고 금태 서번트니까 다시 10연차 갑니다. 랜서니까 별 하나만 더 올랐으면은 딱인데. 아, 픽돌에다가 슬픈걸? 응? 어허. 자, 다시 금태예요. 호브 쪽에서 다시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근데 돌 쪽에서 어떻게 <laughs> 힘이 안 붙네요. 진짜, 씨. 아, 열 오른다, 슬슬. 자, 다시 금태. 세상에. 자, 일단 금태 서번트가 또 나왔고요. 아, 이제 무료가 130밖에 안 남았어요. 아, 이제 무료 100돌. 죽으라고 안 나오는데? <laughs> 아, 진짜. 네, 메인 계정은 명함 먹고 튀어야겠습니다. 야망의 효시고 나발이고 지금, 씨. 효시를 올리려면 잘 받아야지. 이렇게 받아가지고, 어떻게 효시를 올려. 튀어야지.
아, 또 바로 금태 나왔으니까 갑니다. 오, 젤리치! 젤리치는 좋은 거죠? 젤리치는 좋은 거니까 바로 10연차.
私はジャーンシーのラーニー、ラクシュミー・バーイ。この度は女神の加護と共に限界した。理不尽なる侵略に抵抗するためならいくらでも力を貸そう。
아틀라스 영화 제가 좋아하는 <laughs> 예장이고요. 또 금태가 떴는데, 자, 문제가 있습니다. 무료가 20개가 부족해요. 이러면 유료를 써야 한다는 건데 유료를 쓰기는 싫고 그동안 모아놨던 성전편 좀 바꿔 먹읍시다. 왜 여기로 들어왔지?
秋です。新生ダヴィンチちゃんの素敵な工房にようこそ。
자, 성정석 210개 충전.
何でもはないが。
예, 성전편 다 털렸어요.
そろそろ 寒くな。
아, 이렇게까지 털리는 기는 정말 오랜만인데. 자, 마지막에 락슈미바이가 나왔으니까 10연차 갑니다. 금태니까요. 아니, 무슨 <laughs> 아, 천장 안 쳤으면 좋겠는데. 아, 진짜. 552돌에다가 중간에 210돌 추가했으니까. 자, 중간에 추가한 210돌도 반영해놓고요. 자, 다시 호브 갑니다. 어허! 이러지 마. <laughs> 저 이름 저거 진짜 왜 졌다군지? 이름이 참 마음에 안 드네.
아, 케마무 대신에 멜뤼진이 나오고서 내가 이게 빨리 끝났어야 했는데 케마무 때문에 또 씨, 이상하게 꼬였네. 이러지 말아다오. 자, 나올 때가 됐다 싶어. 이제 나오자. 이번엔 나와다오. 아, 나 552에서 지금 300이 빠진 거잖아. 아니, 300이 훨씬 더 빠졌죠? 210돌이 중간에 들어갔으니까. 잠깐만 계산 좀 때리자. 510돌이거든? 510돌이면은 이거 170번에다가 지금 호부가 몇 장이지? 148에서 60, 230, 70, 70번을 더 해야 되네? 아, 미너데멜님 안녕하세요. 아, 안 나오시는 중이구나. 저 한 70번 더 날리면 나올 듯? 천장 쳐서. <laughs> 하네요. 이게 가차 모아서 뽑는 거 시간 은근히 많이 가거든요. 이렇게 스킵하면서 해도 시간 많이 가요, 진짜. 아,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갈 건가? 아, 다행히 천장 직전에서 멈춘 것 같은데. 예, 픽업 대상의 확장 소환이 종료됐네요. 튀어야겠습니다. 강화만 하고 튑시다.
いや、いらっしゃいだね、マスター君。 地道にコツコツやる？
아, 일단 축하 감사합니다. 어딨지? 네, 보업입니다. 저번에 처음 멜뤼진 왔을 때 뽑아놔가지고요. 보업입니다. 오, 그런가요? 그리고 명함인 애들도 꽤 있었는데?
이거 말고 우리 뉴, 아유, 뉴로 찾기는 글러먹었고. 자, 우리 케마모 마음에 안 들지만 어쩌겠습니까. 픽돌했어도 보업할 거 있으면 해야지. 자, 그리고 이제 란슬롯은 보고 오네요. 아니요, 그렇게 많이는 안 했어요. 그렇게까지 많이는 안 했답니다. 헤라클레스도 이제서야 보고 오네요. 그리고 퍼시발. 퍼시발이 어디 있어요? 어? 아, 랜서 블라디도 보고 오고. 아, 그러게요. 저도 이렇게까지 힘들 줄 몰랐네요. 아, 슬프다. 우리 여고생도 보고 업하고. 이제 진짜 퍼시벌만 남은 것 같은데. 어휴. 그치, 락슈미는 명함이니까 저렇게가 맞는 거고. 자, 퍼시벌 보고 3으로 보고업 정리는 끝났고요.
うん、我ながらいい。
한번 정리해봅시다. 시작은 552돌이었는데 중간에 유료돌을 쓰기 싫어가지고 창고를 털었습니다. 그래서 210돌이 추가가 돼서 보자. 762돌이 됐네요. 762돌 148 호부에서 보자. 252 남았으니까 762 빼기 252. 510돌 썼고 148에서 84니까 야씨, 애매하게 남았. 잠깐만. 와, 나 이거, 아, 산수하려고 하지마. 이거 딱 봐도 64잖아. 씨. 64호부 썼네. 510돌 64호부 써가지고 메인 간신히 명함 먹고서 보고 1호 마무리하겠습니다.